아, 오늘 송년주일이 되어서 성찬 예식과 함께 같이 있어서 아, 참 마음에 좀 갈등을 많이 가졌는데, 말씀 전하기 전에 노래 한 곡을, 찬양이 아닙니다. 노래 한 곡을 좀 같이 듣고 어, 그렇게 시작을 할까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아, 오늘 말씀의 제목과 겸해서 또 결론적인 내용을 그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함께 한번, 한번 들어보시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Sunday morning, up with the lark. I think I'll take a walk in the park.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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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I've got someone waiting for me. When I see her, I know that she'll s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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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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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Sunday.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When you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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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that you love me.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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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일 절을 한 번 더 해주시죠, 그러면. <laughs> 예.
Birds are singing by my side.
안 되나?
Let's take the Sunday morning, up with the lark. I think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walk in the park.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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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I've got someone waiting for me. When I see her, I know that she'll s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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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Hey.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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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Sunday.
This is my beautiful day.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When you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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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that you love me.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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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Birds are singing.
아, 제가 그 아마 중고등학교 때게 좀 되겠죠. 어, 이 원래 본명은 피트 리 스털링이라는 친구인데 에, 데니엘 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제 이 노래를 불렀는데, 우리 한국에서는 열두 줄 기타를 유행시킨 메인 가수 이용복 씨가 아, 아름다운 일요일, 일요일은 아름다워 그래서 노래를 불러주었던 그런 노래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 아침에 이 노래를 함께 듣고 싶었던 이유는 어, 여러분들은 일요일이 아름답습니까? 아니면 일요일이 죽을 맛입니까? 아이고 목사님, 금요일날 성탄절 예배드리고 비몽사몽간인데 또 일요일이 돼갖고 쫓아나오는데 지금 일요일인지 월요일인지 화요일인지 그런 마음입니까? 오늘 이 친구가 노래하는 가사 가운데 특별히 후렴구는, 후렴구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일요일이 왜 아름다운가? 누군가 나를 향해서 사랑한다고 말해줄 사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일요일은 아름다운 겁니다. 그것도 일반 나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말해 주시기를 원하셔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요일이 저에게는 아름다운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아, 오늘도 일요일이야. 그런 마음이십니까? Beautiful Sunday. 어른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개똥밭에 살아도 이성이 좋다. 왜 그럴까요? 그게 무슨 연유가 있을까요? 참 어리석은 질문 같지만 내가 버젓이 존재하고 있다. 내가 살아있다. 그러므로 개똥밭에 살아도 저승보다는 이 세상이 좋다. 그 전능하신 분이 오라고 하시면 어, 그 어느 누구도 두 손을 흔들어서 못 간다고 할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오라고 하시면 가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이 좋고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게 좋고 살아있다는 게 좋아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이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어, 마가는, 마가는 마가복음을 마무리하면서 아주 극과 극, 흑백 논리처럼 상반되는 개념을 들고 나와서 오늘 그걸 대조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그리스도인들에게 에, 믿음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어둠과 밝음, 삶과 죽음이라는 거죠. A 아니면 B라는 흑백 논리 같이 보이지만 이 극단적인 두 모습을 대조시키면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이제 마무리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예수 그리스도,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온 땅이 캄캄해졌다라는 거예요. 캄캄해졌다. 그것을 우리가 우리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앞이 캄캄하다, 막막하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당시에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를 사랑하며 십자가의 그 자리까지 끝까지 함께 걸어왔던 여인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겁니다. 충격이었을 겁니다. 그런 캄캄하고 암담한 상황이지만 어, 아리마대의 요셉이라는 그 진실한 공회원, 누가는 이 아리마대 요셉을요 이렇게 괄호를 쳐서 묶어서 표현을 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공회의 의견에 일치하지 않았던 자, 않았던 자. 그래서 공회가 모였을 때 의견이 일치되지 않았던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까닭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자라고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아니다라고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까닭에 의견이 일치되지 못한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의 죽음을 안장을 하고 큰 돌로 무덤 문을 닫아 놓았던 것을 이 여인들이 보았지 않습니까? 예, 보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시신에 발라드릴 향유를 구입해 놓았다가 이제 오늘 해 돋을 때 이른 아침에 일찍이 그 향유를 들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달려가는 여인들이 나누는 이야기는 이런 것입니다. 누가 무덤 문을 막은 큰 돌을 굴려내 줄 것인가? 심히 염려하면서 무덤을 향해 달려갑니다. 여러분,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믿음의 길을 우리가 달려가지만 달려가지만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 큰 돌 같은 환난과 고난과 염려들을 누가 헤쳐줄 수 있을까? 염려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 화면으로 지금 생생하게 보여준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이 여인들 마찬가지잖아요. 연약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겠다고 했던 그 여인들이 무덤을 향해서 달려가지만, 향유를 들고 가지만 이 큰 염려를 어떻게 해결할까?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과 너무너무 닮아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맡겨드리면 될 텐데 그걸 내가 해결해 보려고 그 염려를 다 짊어지고 가려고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의 모습을 이런 화면으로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그들이 달려가면서 눈을 들어본 적 이미 돌문이 굴려져 가고 없었다는, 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면 어떻습니까? 수없이 많은 환난과 근심과 걱정과 고난을 짊어지고 끙끙거리면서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 애써 보았지만 한 번도 내 뜻대로 해결되어진 일 없었지만, 그러나 주님 의지하고 말씀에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그 모든 문제들이 다 그것이 좋은 쪽으로든 좋지 않은 쪽으로든 어쨌든 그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사랑하며 따라가는 말씀에 순종하며 실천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당연히 주어진 귀결입니다. 여러분, 기적, 예수를 잘 믿지 않으면서 여러분 하, 기적을 주시옵소서, 기적을 주시옵소서 한다고 기적이 주어질 것 같습니까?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고 의지하고 내 전부를 다 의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기적은 당연히 따라오는 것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두 손을 모으고 기적을 주십시오, 나에게 기적 같은 일을 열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삶의 전부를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내 전부를 드리니 하나님 전부를 내게 주십시오. 여러분, 여기에 기적이 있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근심과 환난과 걱정과 염려 다 의탁해 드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눈을 들어 열어보니 그 무덤문, 어떻게 굴려낼 수도 없을 것 같은 그 문제, 염려가 다 이미 해결되어지고 있는 상황.
이 상황을 요한 기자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신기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표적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아무리 사랑했던 사람들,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되도록 백년 가약을 맺고 그렇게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 그 중에 어느 한 사람이 죽어서 일 년에 한 번씩 죽은 모습으로 만나서 그렇게 교제한다고 했을 때 그 만남 속에 무슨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고 사랑의 고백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일 년 아니라 십 년을 만나도 아닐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죽어서 만나는 만남 속에는 그런 감격이 없을지라도 우리가 살아있어서, 살아있어서 매 순간, 매일, 매주일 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서로 확인하고 고백한다면 그 감격과 기쁨은 분명 죽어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것과는 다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마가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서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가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다고 전해라. 여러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셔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에 오늘 사람을 보내서 내가 너희를 갈릴리에서 만나고 싶다라고 전가를 보내오셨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죽도록 사랑해 주시는 그분이 나를 만나고 만나고 싶어하고 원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그렇게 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할 일이 남아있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알아서 갈 테니까 재촉 말라 전해라? 그렇게 말해줄 수 있겠냐고요. 나를 죽도록 사랑해서 당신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다시 만나자고 하는데 어찌 달려가지 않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어하는 내용입니다.
마가는 부활 소식을 들은 여인들, 부활 소식만 듣고 있었던 여인들, 그 여인들이 내가 사랑했던 그 사람, 끝까지 십자가 밑에서 지켜보았던 그 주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다라는 소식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놀라고 무섭고 두려워 떨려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못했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팔 절에서. 그런데 마태와 요한은 좀 다르게 각색을 합니다. 마태는요, 어, 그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기록을 해요. 또 요한 역시도, 요한은 사실 막달라 마리아만 기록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문 앞에서 꿇어 엎드려 울면서 있는 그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만나 주시는 거죠. 그런데 마리아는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런 만남. 아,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서로 다른 각각의 공동체에 맞게 장면을 설정하기는 했지만, 했지만 말씀드린 바대로 이것이 신문기사 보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 공동체에 맞게 에, 기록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변함없는 사실은 뭐냐 하면 빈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무덤은 비어 있었다라는 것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서로 각색하지 않습니다. 그 빈 무덤 보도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게, 부활 사건과 빈 무덤과 부활하셨다는 이 사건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누가는 이십사 장 오 절에서 하나의 질문으로 우리에게 확신시켜 줍니다. 여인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어찌하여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이미 살아나신 분을 왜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 질문을 던짐으로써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이 사실 보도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아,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두 가지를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 첫 번째 하나는 이미 예수님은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무덤은 비어 있다라는 기정사실 속에서, 그렇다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는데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갈릴리는 과연 어딘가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서 기록 내용을 찾아본다면 갈릴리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했었던 그 진원지가 사실은 갈릴리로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일 장 구 절에서 보면 예수님이 요단강으로 세례를 받으러 나오시기 이전에 머무셨던 곳이 갈릴리였고, 또 제자들을 하나씩 둘씩 불러서 소명을 주셨던 그 지역들이 갈릴리였다. 그럼 제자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했었을 때에 예수님이 머무셨던 나사로의 집 아니면 요단강 근처로 가셔서 예수님을 만나셔야 될 텐데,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갈릴리는 어디냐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오늘 이 마가를 통해서 우리를 향하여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신 그 예수님의 약속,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그 갈릴리냐 말이에요. 우리가 가야 할 곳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셨는지 알 수는 없지만 모두가 각자가 각자 나름대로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가슴속에 영접했던 그 시간들이 있었을 것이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던 그곳, 주님을 사랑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 같은 죄인도 살려주신 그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었던 그 순간, 그 장소, 그 때. 그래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셨고 나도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그 고백 속에서 내가 가야 할 일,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가야 할 곳, 어두움을 몰아내고 빛으로 밝혀야 할 그곳, 그 삶의 현장이 오늘 교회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가정일 수도 있고 기업일 수도 있고 삶의 터전일 수도 있고, 오늘 우리를 향해서 만나자고 하신 그 갈릴리가 오늘 온 세상의 터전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이 우리의 갈릴리. 마가는 많은 제자들의 상황과 여인들의 이야기와 군중들과 장로들과 제사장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나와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끝까지 갈릴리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끝까지 끝까지 믿음 지켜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떡과 새 포도주를 함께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이죠. 그런 질문을 하면서 오늘 여인들을 향해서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 해 돋을 때, 이 절에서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아, 유대인들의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토요일인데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토요일이 지난 첫날, 우리로 하면 일요일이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해 돋을 때에. 오늘 해 돋을 때라는 말을 헬라어로 표현하면 아나테일라톤 란토스 투 헬리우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는 이 표현을 Sunday morning이라고 하고 싶어요. Sunday morning. 안식 후 첫날 일찍이 해 돋는 때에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그분이 기다리는 그곳, 그 주의 성전에서 함께 예배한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이 일요일을 아름답게 하고 있는가. 죽도록 사랑하고 죽도록 사랑해 주었던 그분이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 그날 아침, 살아나셔서 다시 나를 사랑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려고 기다리고 있는 그곳이, 그때가 얼마나 아름다운 때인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 부운이 부른 Beautiful Sunday라는 이 노래 가사 후렴구는 이렇습니다. 누군가는 모르지만, 누군가는 모르지만 너를 사랑한다. When you say, say that you love me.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있는 사람이 있을 때, 그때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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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beautiful day. My beautiful Sunday. 그렇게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활의 증인들이 증거한 그 증거들을 의심 없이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부활의 표징인 이 주일도 끝까지 지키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주님의 나라에서 새 떡과 새 포도주로 마시는 그날까지 주님만 사랑하겠다는 마음의 결단을 고백하는 그런 아름다운 일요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십시다.